국내외를 오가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겸 배우 김현중 씨가 여자친구 A씨를 상습 폭행한 혐의로 피소됐습니다. 고소인 A씨는 경찰에 진단서 두 장을 제출했는데요. 경찰의 수사 진행 상황과 또 논란 속에 출국을 감행한 김현중 씨의 모습까지 이보람 기자가 전합니다.
가수 겸 배우 김현중이 한 여성을 상습 폭행하고 상해를 입힌 혐의로 피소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한 매체는 김현중의 여자친구라고 밝힌 A씨가 최근 서울 송파경찰서에 김현중을 형사고소했다고 보도했는데요. 보도에 따르면 김현중과 A씨는 이천십이 년부터 연인 관계로 지내왔고, 김현중이 A씨를 지난 오월부터 칠월 중순까지 수차례 폭행했습니다. 그동안 꽃미남 이미지로 많은 여성 팬들의 사랑을 받아온 김현중.
기존에 제가 보여드렸던 꽃미남 이미지가 많이 부각이 됐었는데요.
이 때문에 김현중의 피소건은 사실관계를 떠나 대중에게 더욱 큰 충격으로 다가왔는데요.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 게시판에는 두 사람에 대한 글들이 봇물처럼 쏟아졌고, 김현중의 소속사는 주가가 하루 사이 칠 퍼센트 넘게 급락하는 양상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김현중이 월드투어 콘서트를 소화하기 위해 지난 이십삼일 태국으로 출국했습니다. 이날 인천국제공항에는 김현중의 입장을 직접 듣기 위해 많은 취재진이 몰렸는데요. 일각에서는 모든 스케줄이 취소될 것이라는 추측이 제기됐지만 소속사 측은 콘서트 장소 대관과 계약 등의 문제로 예정된 스케줄을 차질 없이 진행키로 결정했습니다. 오후 다섯 시경 올블랙 패션으로 출국장의 모습을 나타낸 김현중. 사건의 중대 사항을 의식한 듯 모자와 선글라스로 얼굴을 가리고 바쁜 걸음을 옮겼는데요. 경호원 및 소속사 직원을 동원해 취재진을 혼란에 빠뜨린 사이 그는 공항 직원 전용 출입장을 이용해 재빨리 출국장을 빠져나갔습니다. 생방송 스타뉴스 취재진은 폭행이 일어난 곳으로 알려진 김현중의 과거 자택에 찾아가 봤습니다. 인근 주민에 따르면 김현중은 몇 달 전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갔다는데요. 김현중이 거주하던 당시에도 그를 본 사람을 찾기란 쉽지 않았습니다.
여기 아파트에 가수 김현중 씨 사셨다는 얘기 혹시 보신 적 없으세요?
김현중과 그의 전 연인 A씨, 두 사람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A씨는 지난 이십일일 고소인 조사에서 여자 문제로 다투다 폭행이 일어났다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사건을 담당 중인 송파경찰서에 찾아가 자세한 내용을 알아봤습니다.
이십 대 후반의 평범한 여성이라는 고소인 A씨.
이십 대 후반이면 그야말로 일반인.
그녀는 고소장을 제출하며 진단서 두 장을 함께 첨부했습니다.
진단서 두 개 냈어요.
진단서에 그럼 갈비뼈가 부러졌다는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본인이 이제 그렇게 또 자기가 부러졌다고 해서 이제 이름 냈는데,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과연 그게 맞는지 여부는 피고소인 김현중 씨를 불러서 이야기를 들어봐야죠.
경찰은 A씨의 진술을 토대로 김현중을 소환해 조사를 벌일 방침입니다.
그럼 언제쯤 조사하실 계획이신 거예요?
당장에 소환, 뭐 붙잡아 그런 게 아니잖아요.
아, 그러진 않고요.
일단 이제 김현중 씨가 연예인이고 일정들이 있으니까 조금 이제 이 시간적인 건 뭐 바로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좀 시간 조율을 좀 하고 있습니다.
수사 방향은 A씨의 주장이 사실인지 거짓인지를 가름하는 것인데요.
방향 자체는 고소인이 주장하는 말을 어, 사실관계 여부를 확인하는 거죠. 내가 이렇게 고소를 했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한마디로 처벌을 달라는 거죠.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일단 고소인의 이 진술을 들었던 거고, 그러면 이제, 이제 김현중 씨를 소환해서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때린 게 맞는 건지 이걸 확인을 해야죠.
만약 폭행 및 상해 혐의가 인정될 경우 김현중에게는 벌금형이 선고될 가능성이 높다고 경찰은 전했습니다.
다 인정이 된다면 네. 이건 이제 벌금 정도로 가겠죠.
하지만 사건에 대한 조사가 이제 막 시작한 만큼 섣부른 예측이나 판단은 자제해달라고 당부했는데요.
고소인이 주장한 거고요. 일단 네. 거기에 어떤 뭐 달리 저희가 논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김현중의 소속사 측은 피소 보도가 전해진 지 하루 반나절 만에 고소인 A씨의 주장과 대치되는 내용이 담긴 공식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상습적인 폭행과 수차례에 걸친 구타는 사실이 아니라며 갈비뼈 골절도 과거 서로 장난을 치다 다친 것이라고 A씨의 주장을 반박했는데요. 하지만 김현중과 A씨의 관계에 대해서는 인정하며 두 사람이 말싸움을 하다 감정이 격해져 몸싸움이 한 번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소속사 측은 예정된 스케줄은 그대로 소화한 뒤 당분간 자숙의 시간을 보내며 진실규명에 힘쓸 것을 시사하기도 했는데요. 해외 일정을 마치고 귀국해 경찰 조사에 임할 것으로 알려진 김현중.
구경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팬분들에게도 어, 정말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조사 결과가 그동안 쌓아올린 공든탑을 지켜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와이스타 이보람입니다.